제목을 한번 크게 하겠습니다. 그 크신 하나님께 감사. 그 크신 하나님께 감사. 그 옆에 보면 일 그렇게 있어요. 오늘 첫째, 다음 주 두 번째, 십일월 첫째, 세, 두 번째, 네, 추수감사 다섯 번. 그래서 작년처럼 감사를 시리즈로 한번 전했으면 하는 마음을 가져봅니다. 한번 같이 하시죠. 그 크신 하나님께 감사. 예, 지난 한 주간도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많을 터인데도 이처럼 주님께 나와 참 예배드리기를 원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갚아주심과 형통케 하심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 지지난 음, 달에 저희들이 새벽에 두란노 큐티를 따라서 지혜, 잠언을 할 때 지혜에 대한 말씀이 많았습니다. 기도할 때 그렇다면 지혜, 그것이 내게 구체적으로 무엇일까 하고 어, 묵상을 할 때 지혜는 곧 감사다. 그런 마음이 제게 왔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그 감사는 또 무엇일까 하고 에, 묵상을 하며 나아갈 때 한번 따라 하십시다. 지금, 지금, 지금이, 예, 지금, 지금 가지고 있는 거, 건강, 더러는 안타까운 거, 모든 상황, 지금 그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감사할 때 그게 지혜로운 삶이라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돌이켜보니까 종은 스타트가 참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좋은 부모 밑에서 좋은 교육을 받고 남들이 다 모이기를 원하는 서울에서 그것도 중심에서 그렇게 그렇게 살아오고 또 교회를 개척하고도 하나님의 돌보심으로 스타트가 엄청 좋았습니다. 물론 지금도 좋습니다. 근데 항상 돌이켜보면 제 마음에 흡족한 감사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교제할 때 집사람이 절 보고 대학에 만난 친구인데 늘 그랬어요. 당신은 무슨 제임스 딘, 딘, 딘인이라고 세상 고뇌를 다 짊어지고 반항아 같아, 그런 이야기를 종종 했는데 그땐 그게 굉장히 멋지다 그런 줄 알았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 보니까 아주 그게 지혜가 없는 우매하다 그런 뜻입니다. 감사가 없었어요. 나는 월등한 사람인데 지금 내게 있는 주변의 환경이 나의 그 월등함에 못 미친다 하는 불만족스러움이 항상 있었어요. 그래서 사업도 아버님이 물려주신 걸 그대로 열심히 했으면 상당한 위치에 있을 터인데 이거는 아버지 때 얘기고 나는 이걸 바꿔야 돼 하고 밤낮 그것만 연구하고 댕기니 일이 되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혹시 지금 가지고 계신 나의 사랑하는 가족들, 그리고 건강, 그리고 나에게 주어지신 위치, 환경, 그리고 가지고 있는 재물, 이런 것들에 대하여 얼마나 감사하고 계십니까? 그러던 중에 요 근래 제게 오는 마음 중에 하나가 사하라 사막의 아주 중심에 물펌프가 하나 있는데 그 물펌프에 관리가 잘못돼서 물펌프가 멈췄습니다. 마중물 한 바가지 마, 마지막 물이 남았는데 이거를 잘 부어서 물펌프를 성공시켜야 나를 비롯한 우리, 나의 주변이 살게 됩니다. 여러분, 감사가 무엇입니까? 지금 여러분 주변에 있는 그 모든 한 사람, 재물, 건강 이런 모든 것들이 사하라 사막 그 중심에 마지막 남은 물 한 바가지, 그런 것처럼 내 생명과 같이 귀히 여기며 그 모든 것들에 대한 감사의 반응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야 해서 그 마중물 한, 마지막 한 바가지를 그 펌프에 부어서 그것이 성공을 하게 되면 생수가 터져 흘러넘치며 에스갈 골짜기에 많은 죽었던 영과 육과 환경의 모든 것들이 살아나 군대가 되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흥왕하게 되어지고 모두가 새로운 세계를 열어가는 놀라운 일이 그 한 바가지 마중물로부터 있게 되는데 그 힘이 무엇이냐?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데 문제는 오늘 주어진 환경에서 내가 이만큼 하여서, 내가 이만큼 하여서, 내가 누군데, 우리는 이런 착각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오늘 가지고 있는 이 현실에 대하여 깊은 마음으로부터 하나님과 가족과 이웃에 대한 감사를 하지 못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내가 누군데 당신은 이렇게 저렇게 게으르고 나태하고 그러더라도 내가 두 발 네 발로 뛰어다니면서 당신 시중하고 애 키우고 먹여 살리며 이렇게 저렇게 해서 오늘이 있지. 우리는 대개 그렇게 생각을 한다고 그럽니다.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그만큼 우리는 어리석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크고 은밀한 말씀으로 깨우치게 하신 그 지혜가 지금 주어진 그것에 감사, 감사, 하나님의 위로부터 주신 선물이요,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과 그리고 나의 이웃과 그리고 사랑하는 교, 교인들과 서로가 힘을 다해서 열심히 해서 얻어진 것이 오늘 그것입니다.
동의하십니까?
아멘.
그렇다면 우리 다 같이 한번 아멘 합시다. 네, 더 크게 아멘 합시다. 네, 이해는 됩니다만 눈을 번쩍 뜨고 왜 송편 빚으시느라고 애를 썼을 것 같아요. 이건 가리고 우리 손자가 추석에 뭐 먹고 싶어? 한 두 주 전인가 그랬더니 송편 그래요. 그래서 집사람 보고 송편 그것 좀 이렇게 우리 둘러앉아 한번 빚어보세요. 그랬더니 아, 안 된대 그러더니 조금 사오더라고요. 혹시 그거 빚으시느라고 지금 피곤하신지는 않으신지요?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 제가 강조하고자 하는 게 아니 오늘 말씀의 핵심은 바로 무엇인가? 가지고 있는 것, 지금 주신 것, 그거에 대하여 감사하기도 힘든데 하나님께서는 주실 그것에 대하여 감사하라고 그러십니다. 말씀으로 약속하신 앞으로 주실 그것에 대하여 감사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주실 그것에 대하여 감사하였더니 일어난 축복과 과정의 말씀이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성도 여러분, 살아가시다가 지금 인생이 생각처럼 풀리지 않는 여러 부분에서 혹시 막혀 있어 힘드십니까? 아니면 모든 것들은 이만하면 됐는데 아니 웬일인지 옛, 옛, 옛날에 그 은혜가 회복이 되어지지 않고 어딜 가든지 주님과의 관계가 예배에서 그리고 모든 사람과의 관계가 그렇게 상쾌하지를 못하고 늘 답답하신 분 혹시 이 안에는 없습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뭔가 예고하고 계시고 뭔가 요구하고 계시는 건 얼른 깨닫고 주신 것에 감사하며 가슴에 맺힌 것, 나도 모르게 답답한 것 은혜로 빵 뚫리기를 축복합니다. 왜 우리가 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그리고 주신 것에 대한 감사가 그리고 앞으로 더 얻어질 것에 대하여 열매가 없습니까? 우리는 습관적인 염려 때문에 그렇습니다. 현재 가진 것이 없다는 것은 내일에 대한 여러 가지 정죄와 비판과 염려 이런 것들이 쌓이고 쌓여 그 심령이 굳어지더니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도 막히고 내 심령이 굳어지고 은혜가 막히더니 모든 사람들과 가족 관계가 엉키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좀 알고 지내는 사람이 두 분이 지금 병원에 입원을 해 수술을 했습니다. 한 분에게 어저께 전화를 했습니다. 부인이 서울대학교 오랫동안 에, 간호사 생활을 오래 한 그 덕에 서울대 병원에 가서 목 디스크를 수술을 했습니다. 근데 이분은 항상 만나면 좀 그래요. 근데 또 통화를 했어요. 그랬더니 아마 좀 아프긴 하겠습니다만 하는 이야기가 잘 마쳤습니다. 고맙습니다. 전화해 주셔서. 그러면 듣는 우리도 행복하지요. 근데 부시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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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는 속으로 빨리 끊었으면 좋겠더라고요. 여러분, 여러분은 많은 사람들이 나와 함께하기를 기뻐하는 그런 사람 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한 사람, 감사한 마음으로, 감사한 눈으로, 그리고 서로가 손을 맞잡고 같이 가기를 원하는 그 마음, 거기에는 감사가 있습니다. 또 한 사람은 시청 공무원을 오래 하고 은퇴한 사람인데 그 사람 지금 무릎 연골이 좀 다 닳아서 그 연골 수술로 입원했습니다. 그래서 전화를 했습니다. 근데 이분은 감사하대요. 수술이 잘 끝나고 이제 재활훈련을 하고 있는데 이 과정 중에 그런 아픔과 통증은 있었는데 이제 며칠 지나더니 많이 좋아져서 견딜만 해요. 우리 빨리 퇴원하고 다시 만나요. 할렐루야. 네. 여러분 같으면 누구에게 떡 하나를 더 주겠습니까? 여러분 같으면 누구에게 한 번 더 찾아가겠습니다? 찾아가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오늘 당신이 약속한 그 언약의 말씀, 내가 주겠다 한 그 언약의 말씀을 믿고 받은 걸로 믿고 오늘 기뻐하는 그 사람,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복을 주시고자 기다리고 계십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오늘 보면 십사 절, 이십 장 십사 절, 십오 절 한번 읽겠습니다. 아니 십사 절 상반절 읽고 시작. 십사 절 여호와의 신이 회중 가운데서 레위 사람 야하시엘에게 임하셨으니, 예, 여호와의 신이 이스라엘 백성 중 하나 야하시엘에게 임하였다는 것입니다. 그 내용이 뭔가? 십오 절 뭐예요 이게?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입니다. 믿으십니까? 우리 지금 은혜 시대를, 성령 시대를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 약속의 언약의 말씀은 성경책인 줄 믿습니다. 언약의 말씀은 성경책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절에는 야하시엘에게 하신 그 말씀이 뭔가? 시작. 야하시엘이 가로되 온 유다와 예루살렘 거민과 여호사밧 왕이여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이 큰 무리로 인하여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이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아멘. 앞에 가서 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 이십 장 일 절 시작. 그 후에 모압 자손과 암몬 자손이 몇 마흔 사람과 함께 와서 여호사밧을 치고, 예, 주변의 국가 셋이서 연합을 하여 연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쳐들어왔다는 그 얘기입니다. 그랬더니 여호사밧 왕 마음이 이랬어요. 삼 절 시작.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아멘. 여호사밧 왕이 지금 무섭고 두렵고 염려되고 걱정이 태산 같은 이때에 하나님께서 저들을 사랑하셔서 야하시엘에게 임하사 이제 너희는 걱정하지 말라. 전쟁은 너희들의 삶은 너희들이 사는 게 아니야. 내가 너희들을 도와줘야만 전쟁이 이겨. 오늘 말씀은 항상 적용이라 그랬습니다. 지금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이 문제 저 문제 염려 염려 태산을 넘어가고 있는 이때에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의 염려로, 너희들의 걱정으로, 너희들의 작전으로, 너희들의 열심으로 세상을 사는 게 아니라 내가 너희를 도와줘야만 돼. 그것이 야하시엘에게 말씀하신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한번 크게 읽어보겠습니다. 십오 절 핵심입니다. 핵심 시작. 야하시엘이 가로되 온 유다와 예루살렘 거민과 여호사밧 왕이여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이 큰 무리로 인하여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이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명령하십니다. 오 절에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이 큰 무리로 인하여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십칠 절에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항오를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하셨느니라. 할렐루야. 약속의 말씀을 믿으십니까? 약속의 말씀을 믿었으면 이제 우리가 힘은 약하고 저들 연합군이 군사가 많고 무기도 좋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기게 해주시겠다. 내가 대신 싸워 이기게 해주겠다. 저들을 멸하여 물리쳐 주겠다 약속하셨으니 저와 여러분은 감사하며 그것을 오늘 누리는 습관이 되기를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랬더니 지금 이제 여호사밧 왕이 저들 많은 백성들 앞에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이십일 절입니다. 시작. 백성으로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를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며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 자비하심이 영원 영원하도다. 할렐루야.
무슨 뜻이에요? 지금 적군의 연합군 세 나라가 쳐들어와서 풍전등화의 위기 앞에 있는데 야하시엘에게 와서 걱정하지 마라, 너희들이 이긴다. 누가 내겐 내가 저들을 이기도록 너희들에게 힘 주겠다. 만화 같은 얘기를 하셨습니다. 오늘 아침에 자녀들과 더불어 추모 감사 예배를 드릴 때 이 말씀을 드리다가 애들이 얼마나 비비꼬는지 하다 말았습니다. 잘 듣고 있는 저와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니 이런, 그랬더니 손자가 웃더라고요. 아니 지금 이런 위기 앞에서, 이런 어려움 앞에서 우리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작전회의 해야죠. 어, 우리에게 없으면 어디 딴 데 가서 돈 주고 빌려대도 와서 총칼을 좀 장만해야 되겠는 게 우리의 의지적인 상식입니다. 신앙은 상식으로 되어지는 게 아닙니다. 믿음은 전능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이성을 넘어 어저께 누군가 얘기하는 것처럼 우리가 의지적으로 무, 무조건 믿으려고 애를 쓸 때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보시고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이십일 절에 말씀하시는 이 말씀이 곧 여호사밧 왕이 준비를 하고 나아갑니다. 성도 여러분, 승리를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여호와께 감사하세, 여호와께 감사하세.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약속하신 그대로 될 것을 오늘 저와 여러분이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이란 똑같은 상황 속에서 뭔가를 될 수 있다, 하나님이 돕고 계시는구나 하는 신뢰의 마음으로 받고 말하는 것이 믿음의 말인 줄 믿습니다. 똑같은 상황, 천구백칠십 년 사월 아폴로 십삼 호가 달로 날아 올라가다가 거의 가까이 가서 폭발했습니다. 문제는 달에는 도착이 불가능하고 저 세 우주인이 돌아와야 되겠는데 이게 상황적으로는 도저히 될 수가 없는 일이랍니다. 그랬더니 국장이 정말 이사 미국과 나사가 생긴 이래로 최악의 날이 되겠구나 하고 걱정을 하고 있는데 그 관제 본부장이 죄송합니다. 근데 지금 이 순간이 나사, 미국과 나사의 최고의 순간이 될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돌아온 줄 믿습니다. 사건보다 더 중요한 것은 사건을 보는 남은 것에 대한 감사의 눈과 감사의 마음과 감사의 실천, 그것이 곧 뭡니까? 찬양과 경배인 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감사는, 감사는 하나님의 승리를 바라보는 눈입니다. 감사는 하나님의 승리를 선포하는 것입니다. 어떤 일을 만나도 위기와 문제를 보지 아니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이 감사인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감사할 수 없는 상황과 조건 하에서도 감사한 믿음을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요구하고 계시고 그 감사를 주신 줄 믿습니다. 이런 감사와 찬송이 저와 여러분에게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감사하며 찬송하며 아까 말한 대로 여호와를 찬송하세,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 자비하심이 영원하리로다 하면서 저들은 전투장으로 전투장으로 총과 무기를 뒤로 하고 맨 앞에 성가대를 세우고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막 얼마나 흥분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설교는 곧 여러분을 가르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족한 종에게 선지자의 그리고 선지자의 능을 감당케 하시고자 먼저 깨닫게 하시고 그 감격을 전하게 하는 것이 설교라고 저는 배웠습니다.
네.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들이 지금 나아갑니다. 앞에는 지금 세 연합군이 아주 인산인해를 이루며 저들이 쳐들어 내려오고 있고, 이곳에는 연약한 백성들이 군대는 뒤로 하고 성가대와 찬양대를 앞세우며 여호와를 외치며 여호와를 찬송하며 여호와께 감사하며 그 자비하심으로 우리가 이길 것이야. 야하실에게 얘기하신 대로 전쟁은 하나님께 있어, 전쟁은 하나님께 있어 하면서 외치며 가는 그들의 모습이 제 가슴에 와 닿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저는 그런 감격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러면서 무엇이 제 마음에 왔습니까? 저는 그렇게 못 살고 있다는 것이 그 회한의 통곡이 외마디 비명이 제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의 핵심은 주실 그, 그 언약의 말씀이 곧 이루어진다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믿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투병을 앞에 세운 게 아니라 전투병은 뒤로 하고 핵심 무기를 구해다가 없는 것을 갖추고 자신 있게 나간 것이 아니라 두렵고 떨린 거 맞습니다. 형편과 처지가 꼭 나가면 질 거 맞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 자비하심이 영원하리로다.
아멘.
이십일 절 중반절을 찬양하며 외치며 찬양하며 외치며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뛰어넘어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신 그 모습을 마음에 새기고 기뻐하며 외친 외침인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두렵고 떨리며 외치는 외침도 있을 것입니다. 근데 제 마음에 와 닿은 것은 오늘 이 백성들이 외치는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 자비하심이 영원하리로다 외치며 나가는 그 외침 속에는 승리가 믿어지고 승리가 보이신 것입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어느 문제 속에서 아파하고 계십니까? 그것이 여러분 춥고 배고픈 물질의 문제입니까? 저와 여러분 건강의 문제입니까? 아무리 애를 쓰고 힘을 쓰고 병원을 찾아다녔는데 더 이상은 소망이 없다는 그런 낙심된 그 말로 힘들어하고 계십니까? 아니, 요새는 제일 어려운 게 자녀들의 앞날이라는데 도무지 말로 해도 안 되고 타일로도 안 되고 사정을 하고도 안 되고 붙들고 몸부림을 쳐도 안 되는 중학교 이 학년 아이들. 이런 모든 문제 문제들 앞에서 어찌할 줄을 몰라 주저앉아 울지도 못하고 너무 가슴이 맥히면 우리 통곡도 안 됩니다. 성도 여러분, 그런 상황이 혹시 오늘 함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 중에 계십니까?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야하시엘에게 말한 그 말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 것입니까? 아니, 살아가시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주시는 복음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우리 한번 이십일 절 중반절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 자비하심이 영원하리로다 크게 외칩니다. 시작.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 자비하심이 영원하시리로다. 할렐루야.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적극적으로 개입하셨으며 하시면서 문제를 회복하시는데 이십이 절 크게 읽습니다. 시작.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인생에 깊숙이 개입하시면 어떤 문제든 오늘 이 말씀처럼 순간에 해결됩니다. 우리들이 지금까지 몇 년 동안 몇십 년 동안 애쓰고 힘쓰고 애쓰고 힘쓰고 그래도 풀리지 않던 가문의 저주가, 예, 이 말은 취소입니다. 가문의 고통이 하나님이 하시면 한순간 해결됩니다. 여기 이십이 절 보겠습니까? 그 나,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 할렐루야. 무슨 이야기입니까? 저와 여러분이 여호와께 감사하며 찬송하며 믿음의 한 발을 내디딜 때 저와 여러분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이십사 절 시작.
예, 이십삼 절에 보면 이십삼, 이십사 연이어서 저들이 서로 싸우고 저들끼리 하더니 다 죽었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산 봉우리에 올라가서 이렇게 보니까 남은 사람, 피한 자가 하나도 없었더라. 아멘. 이십오 절, 이십오 절 시작. 여호사밧과 그 백성이 가서 적군의 물건을 취할세. 여러분, 옛날 어른들이 그런 얘기 많이 하셨어요. 돈은 쫓아다니면 도저히 돈을 주실 수가 없다고. 돈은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주셔요. 그래야 채워집니다. 근데 여기 보니까 말씀해 보니까 아니 저들이 이제 싸우겠다고 연합군이 있는 것 없는 것 다 군, 예, 군량을 준비해 갖고 왔는데 지들끼리 치고받아 다 죽고 나니까 그것이 얼마나 많은지 사흘 낮 동안 가서 죽고 죽고 쌓고 쌓고 해도 다 챙기지를 못했더라. 아, 예, 요새 성도들은 돈이 많아가지고 이게 문제래요. 그래도 아멘이 없네요. 삼 일 동안 갖다 오만 원짜리 다발을 줍고 주워다 쌓고 주워다 쌓고 또 주워다 쌓고 쌓을 곳이 없었더라. <laughs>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쉽게 지금 얘기해 주셨어요. 뭐 머리 생각하지 마세요. 될까 뻥이지, 될까 이상하지, 그런 생각하지 마세요. 그러면 안 돼요. 단순하셔야 돼요. 한번 합시다. 아멘. 믿으면 된다. 주실 걸 주신 걸 감사하면 된다. 믿으세요? 예, 예, 부흥회 같으면 여러분 혼났습니다. 다시 한번 합니다. 아멘. 아멘. 예, 이십칠 절 갑니다. 이십칠 절 시작.
유다와 예루살렘 모든 사람이 여호사밧을 거스르고 즐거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네, 즐거이 여러 가지 우여곡절로 참 지금 얼마나 피곤하고 아프고 힘들어요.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즐거이 돌아오게 하시고 승리로 인하여 기뻐 뛰게 하십니다. 아멘. 여태까지는 저와 여러분 어딜 가도 별로 찾아오는 사람도 없고 대접을 못 받았다면 오늘 이 말씀을 아멘으로 화답하는 이 순간 상대가 나를 믿음의 사람으로 우뚝 세우며 존귀한 자로 여기며 저와 여러분을 대접해 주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삼십 절에 한번 읽읍시다. 삼십 절 시작. 여호사밧의 나라가 태평하였으니 이는 예, 우리 교회는 말씀을 큐티로 묵상하며 깊이 보기를 원하는 교회입니다. 말씀을 마무리 지려고 그러는데 저에게 온 마음이 뭐냐면 삼십 절 한번 상반절 읽겠습니다. 여호사밧의 나라가 태평하였으니. 할렐루야. 이 얘기는 뭐예요? 적군들이 다 죽고 그리고 만백성들이 남의 나라들이 이스라엘 그 소리만 들어도 벌벌 떨어요. 걔들 건들면 큰일 나. 하나님이 다 죽인 거 봤지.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 건들면 큰일 나. 걔 건들면 안 돼. 샛별교회 하나님이 그 뒤에 계셔. 할렐루야. 신바람이 났어요. 그랬더니 여호사밧의 나라가 태평하였으니. 여러분 딱 보니까 돈만 가지고 환경만 가지고 이는 이는 그 하나님이 사방에서 저희에게 평강을 주셨습니다. 그것을 하나님이 주신 걸로 믿고 감격해 하는.